네, 이번 시간에는 부산광역시 해운대구 좌동에 있는 경남 선경아파트 백오 동 경매물건에 대해서 권리 분석하고 입찰가를 산정해 보겠습니다. 건물 면적을 살펴보면은 오십구 점 팔오 제곱미터이고 실평수는 십팔 점 일 평입니다. 현재 육십사 퍼센트까지 유찰되어 이억 천백이십만 원입니다. 삼 차 입찰 기일은 이천이십사 년 팔월 이십육일입니다. 매각 물건 현황을 살펴보면은 이십삼 층 중에 십이 층입니다. 사용 승인은 천구백구십육 년 십일월 오일입니다. 임차인 현황을 살펴보면은 현재 임차인이 없는 상태이고 전부를 소유자가 점유 사용하고 있습니다. 등기부 현황을 살펴보면은 이천십삼 년 유월 이십팔일에 소유권 이전이 있었고 거래가액은 일억 팔천오백만 원입니다. 그리고 이천십삼 년 칠월 삼십일에 부산은행으로부터 근저당 설정이 있었습니다. 채권 최고액은 오천칠백오십만 원입니다. 말소 기준 등기로 소멸되겠습니다. 아, 이 경매 물건을 권리 분석하기 위해서 임차인이 없기 때문에 대항력 관계에 대해서는 살펴볼 필요가 없고, 일단 등기부 현황에서 왜 근저당 설정이, 아, 근저당이 말소 기준 등기가 되는지에 대해서 살펴보고 입찰가를 산정해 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말소 기준 등기에 대해서 먼저 알아야 이 물건을 해결할 수 있습니다. 자, 말소 기준 등기란 것은 우리가 그 낙찰을 받으면은 최고가 매수 신고인이 됩니다. 자, 매수, 최고가 매수 신고인이 되면은 잔금을 납부하게 되면 소유권을 이전하게 됩니다. 그래서, 어, 소유권 이전 등기를 하면서 기존의, 어, 등기부, 어, 상에서, 어, 어, 기존 등기부 상에 있는 권리 중에서 말소 촉탁 등기 대상이 되는 권리가 있습니다. 그거는 소멸이 되고, 그리고 말소 촉탁 대상이 되지 않는 권리는 인, 어, 매수인이, 낙찰자인 매수인이 인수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 말소되는 권리와 인수되는 권리의 기준을 잡아주는 것이 바로 말소 기준 등기, 말소 기준 권리라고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은 자, 마-, 이 말소 기준 등기의 종류에 대해서는 어떤 것이 그런 말소 기준 등기에 들어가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말소 기준 등기는 총 일곱 가지인데 먼저 여섯 가지를 먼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말소 기준 등기의 종류에는 압류, 가압류, 저당권, 근저당권, 담보가등기, 경매 개시 결정 등기, 이렇게 여섯 가지 중에서 등기부 상의 접수일자가 가장 빠른 등기가 말소 기준 등기가 됩니다. 다시 한 번 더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등기부상의 권리 중에서 압류, 가압류, 저당권, 근저당권, 담보가등기, 경매 개시 결정 등기 중에서 접수일자가 가장 빠른 등기가 말소 기준 등기가 되는 것입니다. 자, 여기서 그러면은 물건을 보면서 왜 그러면 근저당이 말소 기준 등기가 되었는지 한번 이론을 참고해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자, 이 물건에 대해서 등기부 현황을 살펴보면은 권리 종류가 이렇게 소유권이 있고 근저당이 있고 또 근저당이 있고 근저당이 있고 근저당이 에스비아이 저축은행, 위에는 부산은행, 그 위에는 또 부산은행, 부산은행의 근저당이 체계, 에스비아이, 에, 에스비아이 저축은행, 어, 근저당이 하나, 그 다음에 부산은행에서 임의경매를 신청한 것, 이렇게 권리가 있습니다. 자, 이 중에서 자, 우리가 조금 전에 살펴본 대로 어, 말소 기준 권리에는 압류, 가압류, 저당권, 근저당권, 담보가등기, 경매 개시 결정 등기가 말소 기준 등기입니다. 이 중에서 등기부상의 접수일자가 가장 빠른 등기가 말소 기준 등기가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은 여기 이 물건에서 자, 소유권은 말소 기준 등기가 포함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접수일자가 이 순서대로 쫙 녹아 있습니다. 이 중에서 근저당이 지금 네 개나 있지만은 최고 빠른 근저당 접수일자가 이천십삼 년 칠월 삼십일입니다. 그 아래는 이천십오 년 이월 이십삼일입니다. 그래서 최, 최고로 먼저 접수된 이 이천십삼 년 칠월 삼십일에 부산은행의 근저당이 바로 말소 기준 등기가 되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이 보면은 자, 말소 기준 등기에 대해서 알았고, 그럼 여섯 개의, 어, 일곱 개라 했는데, 그럼 한, 한 가지는 뭐냐면은 이 여섯 가지 위에 추가적으로 전세권이 말소 기준 등기가 됩니다. 그럼 전, 전세권은 그냥 전세권으로 있으면은 그 권리를, 어, 말소 기준 권리로 보는 것이 아니고, 자, 전세권은 조건이 있습니다. 집합 건물이나 아니면 단독주택 같은 경우는 토지와 건물 등기부가 별도로 있기 때문에 토지와 건물 전체에 전세권을 설정한 경우에 전, 그 전세권에 의해서 경매를 신청하거나 또 그 전세권에 의해서 배당 요구를 하는 경우에 그 전세권이 말소 기준 등기가 되는 것입니다. 다시 한번 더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앞에 압류, 가압류, 저당권, 근저당권, 담보가등기, 경매 개시 결정 등기, 이 등기 중에서 어, 등기부상의 접수일자가 가장 빠른 등기가 말소 기준 등기가 된다고 설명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추가적으로 하나 더 남은 것이 전세권이 말소 기준 등기가 되는데, 전세권은 조건이 필요합니다. 집합 건물에 전세권이 설정되어 있거나 어, 주택 같은 경우는 토지와 건물 전체에 전세권이 설정된 경우에 전세권에 의한 경매를 신청하거나 또 전세권에 의한 배, 배당 요구를 어, 하는 경우에 말소 전세권이 말소 기준 등기가 되는 것입니다. 자, 여기서 중요한 것은 단독주택에서 건물만 전세권이 설정되어 있으면은 자, 그 전세권이 말소 기준 등기가 될 수 없다는 것. 그래서 건물 같은 단독주택 같은 경우는 전세권을 이 층에만 전세권을 설정할 수도 있고, 또 임차인이 일 층 안쪽에 안채에만 전세권을 설정할 수 있습니다. 이런 경우는 말소 기준 등기가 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자, 다시 아래로 내려가 보면은 자, 말소 기준 등기보다 앞서는 권리를 선순위라고 말소 기준 권리보다 뒤에 오는 권리를 후순위라고 합니다. 그러면은 자, 말소 기준 권리보다 앞서는 권리가 뭐가 있겠습니까? 임차인이 전입일자가 빠르면은 바로 선순위 권리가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말소 기준 권리보다 뒤에 오는 권리들은 후순위라 하여서 이거는 매수인이 낙찰자가 인수를 하지 않습니다. 그런데 말소 기준 권리보다 앞서는 권리인 어, 임차인의 전입일자가 빠른 경우는 선순위라 하여 날짜, 아, 낙찰자가 인수를 하여, 하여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참고로 하나 더 설명드리면은 자, 후순위는 말소 기준 등기보다 후순위는 다, 어, 다 말소, 어, 이렇게 인수하지 않는 것이 원칙인데, 근데 유일하게 세 개는 후순위지만은 매수인이, 즉 낙찰자가 인수를 해야 되는 경우입니다. 어떤 것이냐면은 예고등기, 소유권에 관한 다툼이 있는 가처분, 그리고 건물 철거 및 토지 인도 청구권 가처분. 이거는 다음에 아주 중요한 부분으로 나오기 때문에 다시 한번 더 설명드리겠습니다. 말소 기준 등기보다 후순위는 인수하지 않는 것이 원칙이지만은 인수해야 되는 경우가 딱 세 가지가 있다. 그 경우는 바로 예고 등기가 되어 있을 때 후순위로 말소 기준 등기보다 후순위로 예고 등기가 되어 있어도 인수를 해야 되고, 그리고 소유권에 관한 어, 다툼이 있는 가처분, 소유권에 관한 다툼이 있는 가처분도 역시 후순위로 있지만은 어, 인수를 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건물 철거 및 토지 인도 청구권 가처분인 경우는 후순위지만은 매수인, 즉 낙찰자가 인수를 하게 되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은 이, 여기까지 알면은 자, 이 물건을 아, 근저당이 왜 말소 기준 권리가 됐고 말소 기준 등기가 됐는지 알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임차인이 없기 때문에 우리가 낙찰자가 인수할 보증금이라든지 권리가 없기 때문에 편안하게 누구나 입찰할 수 있는 물건이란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자, 만약에 임차인이 이 근저당보다, 근저당, 요 말소 기준 등기보다 더 앞선 날짜에 입, 어, 진입을 했거나, 만약 가령, 어, 말소 기준 등기가 이천십삼 년 칠월 삼십일인데 만약에, 어, 여기, 어, 임차인이 이천십삼 년, 어, 뭐 칠월 뭐 이십오일이나 일대 입, 어, 진입 신고를 했으면은 이 임차인의 보증금이 일억이 있으면 일억을 뭐 오천만 원 있으면 오천만 원을 이, 어, 낙찰자가 인수를 해야 되는데, 임차인이 없기 때문에 보증금도, 어, 인수할 필요도 없고 또 특별한 문제가 되는 권리도 없기 때문에 이 물건은 누구나 편안한 마음으로 입찰가를 잘 산정하면은 낙찰받을 수 있는 그런 물건입니다. 그러면은 자기가 얼마나, 어, 실, 현재 실거래가는 없더라도 실거래가를 먼저 산정하고 거기서 자기 예상되는 수익을 빼면은 바로 입찰가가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은 우리가 지금 실거래가가 나와 있는 걸 보면서 현재 이 물건의 실제 실거래가를 먼저 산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산정하기 위해서 참고가 되는 것이 자, 건물 면적입니다. 오십구 점 팔오입니다. 자, 이 국토교통부 실거래가를 보면은 자, 여기서 오십구 점 팔오 이겁니다. 지금 보니까 이천이십사 년도에 지금 거래가 지금 일월 달에 십일 층이 이억 오천, 그리고 일월 달에 십구 층이 이억 구천, 또 이천이십사 년 일월 달에 일 층이 이억 사천, 그리고 이월 달에 십삼 층이 이억 팔천, 그리고 삼월 달에 십 층이 삼억 천만 원. 자, 이런 상태입니다. 그럼 지금 나와 있는 층수는 십이 층입니다. 십이 층이기 때문에 십이 층과 유사한 층을, 어, 참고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은 이천이십사 년 사월 달에 십사 층이 이억 팔천입니다. 그리고 오월 달에 십오 층이 이억 칠천구백 원입니다. 아, 구백, 아, 구백만 원입니다. 그러면은, 자, 우리가, 그리고 유월 달에 팔 층이 이억 팔천오백입니다. 자, 이걸 데이터로 보면은 우리가 입찰가를 지금 유월 달에 팔 층이 이억 팔천오백만 원이면은 지금 우리가 팔월 달입니다.
그래서 약간 이 근처에서 어, 실거래가를 산정하면은 우리는 이 물건이 십이 층이기 때문에 우리는 이 물건의 실거래가를 삼억 정도로 보고, 어, 볼 수 있습니다. 지금 한 우리는 이 거래가를 삼억으로 볼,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면은 왜 근거가 삼월 달에 십 층이 삼억 천만 원에 거래가 된, 된 적이 있습니다. 그리고 자, 여기 보면은, 어, 팔 층이 유월 달에 팔 층이 이억 팔천오백만 원이기 때문에 우리는 한 삼억 정도 이 물건의 실거래가를 삼억으로 정하겠습니다. 그리고 삼억으로 정하면서 참고해야 될 내용이 총 세대수입니다. 자, 세대수를 보니까 천삼백오십팔 세대로 대단지입니다. 그래서 언제든지 우리가 다시, 어, 단기간에도 매, 어, 매도를 해도 수익이 발생할 수 있을 그런, 어, 세대수를 가지고 있는 아파트입니다. 자, 보면은 자, 우리가 실거래가를, 어, 삼억으로 잡았습니다. 그러면은 지금 이천이십사 년 팔월 이십육일에 최저 매각 가격이 이억 천백이십만 원입니다. 그러면은 우리는 실거래가, 아, 삼억에서 얼마큼 자기, 어, 이익을 빼냐에 따라서 이 물건의, 어, 입찰가를 정하고 또 낙찰될 수 있는지가 결과가 나오겠습니다. 그럼 삼억에서 우리는, 아, 한, 뭐, 많이 잡으면은 지금 한 오천만 원 정도, 지금 삼억에서 최저 입찰가까지 빼면은 한 구천만 원 정도, 어, 약 구천만 원의 수익이 발생합니다. 최저 입찰가에 낙찰받으면은. 그런데 우리는 한 뭐, 어, 이런 물건은 하자가 없기 때문에, 어, 그리고 세대수가 많기 때문에, 그리고 층수도 십이 층입니다. 그러니까 누구나 입찰할 수 있는 그, 그런 물건입니다. 그래서 실질적으로 이억 육천사백을 살짝 넘겨서 낙찰받는 게 중요해 보입니다. 사실은 이 꼭 낙찰되기 위해서는 이억 육천오백 정도를 적는 게 맞지 않을까 그리 생각해 봅니다. 지금, 어, 우리는 그러면은 삼억에서 이억 육천오백을 하면은 지금, 어, 한번 계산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삼억에서 이억 육천오백을 하면은 자, 삼천오백만 원의 수익이 우리는 예상이 됩니다.
그래서 일단은 이는 큰, 어, 문제가 없는 그런 아파트에서는 큰 수익을 바라볼 수가 없습니다. 어떤 권리가 하자가 있거나 또 어떤 권리 분석에 어려움이 있거나 이럴 때는 어, 수익을 높게 잡아도 되지만은 이렇게 권리 분석에 아무 하자가 없는 이런 물건은 누구나 덤벼들기 때문에 수익을 작게 잡는 게 중요합니다. 낙찰되기 위해서는 자기 자신의 욕심을 버리면서 어, 예상 수익을 좀 낮게 잡는 것이 낙찰률을 높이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물건에서 실거래가를 삼억을 잡고 어, 자기 수익을 삼천오백을 잡아서 이억 육천오백으로 하겠습니다. 우리는 이 실, 어, 실제 입찰가를 이억 육천오백으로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 물건은 다 같이 입찰기일표를 작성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입찰기일표를 작성하기 전에 준비 서류가 필요합니다. 보면은 자, 먼저 입찰기일표를 작성하기 위해서는 최저 매각 대금의 십 퍼센트의 매수신청 보증금이 필요합니다. 자, 여기서 중요한 것은 우리가 입찰하고 싶은 입찰 금액의 십 퍼센트가 아닌, 자, 그 분명히 중요한 것은 자기가 입찰하는 금액의 십 퍼센트가 아닙니다. 아니고 이 삼 차 입찰 기일인 이천이십사 년 팔월 이십육일 최저 매각 가격인 자, 이억 천백이십만 원의 십 퍼센트입니다. 그래서 왼쪽에 보면은 십 퍼센트 금액이 녹아 있습니다. 이천백십이만 원입니다. 자, 이 금액과 동일하게 적든지 이 금액보다 많이 적으면은 문제가 되지 않지만은 이 지금 이천백십이만 원보다 적게 적으면은, 어, 무효, 입찰 무효가 됩니다. 그래서 이 금액보다 동일하게 적든지 많이 적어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똑같은 동일한 금액으로 적도록 하겠습니다. 이천백십이만 원입니다. 입찰 보증금은. 그리고 다시 돌아가서 보면은, 그리고 입찰 보증금이 필요하고 또 개인이 직접 입찰할 때 필요한 것은 신분증이 필요합니다. 주민등록증이나 운전면허증, 여권 중에 하나를 지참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도장이 필요한데 막도장을 가져가셔도 되고 인감도장을 가져가셔도 되겠습니다. 그리고 아랫부분에 대리인을 선임해서 입찰하는 경우나 법인이 입찰하는 경우는 다음 시간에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는 개인이 직접 입찰하는 경우를, 어, 에 대해서 알아보는 것으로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입찰 기일표를 작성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보면은 입찰기일이 녹아 있습니다. 미리 컴퓨터상에는 적혀 있지만은 이 입찰기일은 어, 경매법정에 가서 자기가 직접 어, 기재를 해야 됩니다. 자, 어떤 걸 보고 기재하냐면은 바로 여기에 놓는 삼 차 입찰기일인 이천이십사 년 팔월 이십육일 이 날짜를 기입하는 것입니다. 여기 보면은 입찰기일은 어, 이천이십사 년 팔월 이십육일입니다. 그리고 이걸 적고 나면은 왼쪽에 사건 번호가 녹아 있습니다. 이 사건 번호는 자 보면은 지금 여기 녹아 있는 이공이삼 타경 이이오육 이 사건 번호를 적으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 보면은 자 여기 사건 번호 이공이삼 타경 이이오육 이렇게 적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물건 번호가 나와 있는데 이 물건 번호는 여기 보면은 여기 이공이삼 타경 어, 이이오육 옆에 원래 물건 번호가 있으면 가로 열고 어, 아라비아 숫자가 일, 이, 삼, 사 이렇게 적혀 있는데 여기 없는 것은 단독 물건이기 때문에 이런 물건은 어, 물건 번호를 적지 않아도 되고 꼭 적으려면은 일을 적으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서는 어, 물건 번호를 지금 자기가 일로 적든지 아예 적지 않든지 그렇게 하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입찰자인 본인 이름을 직접 적으면 되겠습니다. 자, 한번 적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김영길 이렇게 적고 여기 전화번호는 자기 휴대폰 번호를 적으면 되겠습니다. 칠일이사 칠오삼삼 이렇게 자기 휴대폰 번호를 적고, 그리고 주민등록번호란에는 여기 컴퓨터상에는 지금 적을 수 없게끔 되어 있지만은 자기가 경매법정에 가서 적을 때는 직접 자기 주민등록번호를 기재를 해야 합니다. 그리고 여기 아래에 보면은 주소가 녹아 있는데 이 주소란에는 분명한, 분명하게 자기 주민등록상의 주소를 적어야 됩니다. 자기가 지금 주민등록상의 주소하고 거주지 주소하고 다를 경우는 반드시 주민등록상의 주소를 적어야 됩니다. 그렇지, 그렇지 않을 경우는 입찰 무효가 됩니다. 자, 그리고 아랫부분에 내려오면은 보증금액과 입찰 가격이 녹아 있습니다. 먼저 보증금액을 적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는 여기서 입찰 보증금을 자, 여기 녹아 있는 이천백십이만 원을 적기로 하겠습니다. 그럼 우리는 이 이천백십이만 원을 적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에 이천, 자, 천만 단위에서 이천, 그리고 백만 단위에서 이천백십이만 원, 십이만 원, 나머지는 아라비아 숫자 영을 해주면 되겠지요. 자, 여기서 이천백십이만 원. 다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여기에 나와 있는 이천백십이만 원 맞습니다. 자, 만약에 자기가 여기서 오타를, 어, 쳤을 때는 반드시 입찰 기일 용지를 다시 작성해야 됩니다. 여기서 수정하면은 입찰 무효가 됩니다. 그리고 이제, 어, 입찰 가격을 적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면은 여기서 신중해야 됩니다. 여기 보면은 입찰 가격에 일, 십, 백, 천, 만, 십만, 백만, 천만, 억, 십억, 백억, 천억 이렇게 녹아 있습니다. 그러면은 우리가 입찰 가격을, 자, 우리는 이, 이억 육천오백을 적기로 하였습니다. 그러면은 우리는 여기 입찰 가격을 이억, 이억 육천오백을 적기로 했습니다. 나머지는 아라비 숫자 영을 하면 되겠죠. 자, 이렇게 하면 되고, 그리고 입찰 보증금은 자, 현금하고, 어, 자기앞 수표로, 아니, 보증, 보증 제공은 자, 현금과 자기앞 수표로 할 수 있는데, 우리는 현금, 어, 현금보다는 자기앞 수표로, 어, 제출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그리고 보증받으면서 입찰자란을 적어도 되지만은 우리는 제출하면서 적어도 보증금은 폐찰 시에 받을 수 있기 때문에 여기에 자기 이름 적고 그냥 도장 찍어서 제출해도 나중에 폐찰됐을 때 보증금을 받을 수 있, 있습니다. 그리고 주의사항을 살펴보면은 중요한 것은 자, 어, 자기 주민등록란에 자기 개인 입찰자의 주민등록번호를 적어야 된다는 것이고, 그리고 신분 확인을, 어, 집행관에 하기 때문에 주민등록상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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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분 확인이 필요하니까 주민등록증을 꼭 지참하셔야 된다는 거. 그리고 오 번에 놓여 있는 이게 중요합니다. 입찰 가격은 수정할 수 없기 때문에 꼭 수정이 필요할 때는 새 입찰 길, 입찰 기일 용지를 사용하셔야 된다는 것입니다. 자, 이렇게 중요한 것은 설명을 드렸습니다. 자, 일단 입찰 기일 용지를 다 작성하셨으면은 다시 이 길 입찰표를 가지고 자, 입찰 봉투함에 자, 넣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어, 입찰 봉투가 노란 대봉투가 있고 그리고 어, 하얀 소봉투가 있습니다. 자, 이 하얀 소봉투에는 매수 신청 보증금 어, 자기앞 수표를 넣고, 그리고 여기 봉투 외부에는 이렇게 사건 번호를 적게 되어 있습니다. 자기 사건 번호를 적고 물건 번호도 적지 않든지 안 그러면 일을 적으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적고, 그 다음에 제출자가 홍길동이면은 홍길동 이름 적고 홍길동 도장을 찍고, 그리고 여기 도장을 찍고 또 아래에도 도장을 이렇게 두 개 찍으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 매수 신청 보증금 봉투에, 어, 수표를 넣고 난 다음에, 어, 노란 봉투에, 어, 요 하얀 봉투를 노란 봉투에 넣고 조금 전에 작성한 입찰 길 용지도 요 속에 넣고, 넣고 난 다음에 입찰봉투 외부에 본인이 직접 입찰할 경우에 본인 직접 입찰할 경우에 자, 홍길동이면은 홍길동 이름을 적고 여기에 홍길동 도장을 찍습니다. 그리고 여기 접는 선에 자, 접어서 어, 스테이플러 집게로 찍어서 어, 집행관에게 제출을 하면은 집행관이 입찰자용 수취증을 어, 본인에게 주게 됩니다. 그럼 이걸 받아뒀다가 나중에, 아, 나중에 자기가 폐차를 하게 되면은 보증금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여기 입찰 봉투까지 이제 투찰하면 투찰되었다고 가정하에 이 부분을 다시 살펴보면은 우리는 이 물건의 어, 실거래가는 삼억으로 보고 있고, 그리고 어, 지금 수익을 삼천오백으로 봐서 우리가 입찰 가격은 이억 육천오백으로 적어낸 상태입니다. 자, 팔월 이십육일이 입찰, 삼 차 입찰 기일인데 그때 이보다 높게 입찰이 되는지 아니면은 우리가 낙찰자가 될지 아니면은 우리, 우리보다 한참 아래에서 어, 낙찰이 될지를 한번 살펴보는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강의를 듣고 계시는 분들도 모의 입찰가를 계속 적어 보시기 바랍니다. 강의 듣고 있는 내용도 중요하지만은 자기가 판단하는 모의 입찰가를 계속 적어내는 그런 노력을 하셔야 다음에 자기가 원하는 물건이 왔을 때 낙찰될 수가 있습니다. 자, 오늘 강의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 지금까지 강의를 듣고 계시는 분들은 모두 어, 구독 신청을 해주시고 어, 계속 강의를 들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강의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